드라이기로 말릴 때는 정말 물 자국이 하나도 없게 바짝 말려야 돼요. 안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. 글씨가 안 나와요. 자, 지금 한, 물자국이 하나도 없어요. 자, 앞면이 있고 뒷면이 있고, 앞면이, 앞면이, 앞면이 있고 뒷면이 있죠. 뒷면에다가 이제 먹 작업을 하겠습니다. 글씨 있는 부분만 이렇게 면 작업으로 너무 많이 칠해주지 말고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, 먹 스타일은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돼요. 둥그렇게도 하나 하고, 한번 같은 데를 계속 칠하게 되면 하얀색이 나왔다가 사라져요. 그 다음에 안 된 부분 위주로 이렇게. 그러면 잘 됐나 볼까요? 어, 너무 많이 갔죠? 어, 요거는 조금 덜 갔나? 자, 여기 부분, 여기 부분을 많이 했는데도 살짝밖에 안 나왔죠. 자, 이렇게, 이렇게. 이제 한번 말려보겠습니다. 자, 잘 자는 망했네요. 우주는, 우주도 약간 여기가 먹이 많이 들어갔죠.